안녕하세요. 강원도 정선군 설령농원입니다. 애들아 전화 힘든 게 사실이고요. 오늘은 사실 안 갔고요. 자, 오늘은 애들아 전날 힘든 게 사실이고요. 긍정적 생각으로 화이팅입니다. 오늘도 즐거운 힘찬 오후 보내세요. 자, 그리고 감기 조심하시고요. 사과밭에 나온데 똑같은 방송 맞아요. 개인마다 추억 영상 올라오는데 자꾸 올려주고 있는 건 맞고요. 반복적인 영상입니다. 자꾸 올리는데요. 제가 시간 날 때마다 올려줄 수 있으면 올리고 있고요. 개인마다 양해 구하고 드립니다. 자, 오늘은 맨날 반복 건강 조심하시고요. 날씨는 오늘도 막내요. 오늘 여기까지 찍고요. 개인마다 양해 구하고 부탁드리고요. 제가 찍을 수 있으면 찍어드릴게요. 그리고 개인마다 차이점 있고 이 점 양해 구하고 부탁드립니다. 똑같은 방송은 이해하고 양해 구하고 부탁드립니다. 영상 자꾸 자꾸 반복이네요. 올려달라고 하는데요. 변화는 없습니다. 이 점 양해 구하고 부탁드리고 힘차로 보내세요. 강원도 정선군 설령농원이었습니다.